안녕하세요, 갓또입니다. 저번 핫픽스 이후 다른 던전들을 소개시켜드렸었는데 오늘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사냥 방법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바로 은화런인데요. 은화는 보통 필드 지역 이벤트를 끝내고 상자를 열면 드랍되는 재화인데요. 이 은화를 무한으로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은화를 계속 얻을 수 있는 이곳의 위치는 맵 왼쪽 아래에 있는 케지스탄 지역의 게아쿨입니다. 먼저 게아쿨 마을로 이동해 주신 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장소로 가시면 됩니다. 제가 색칠해둔 장소 두 곳이 필드 이벤트가 생기는 지역인데 두 장소를 번갈아 가면서 계속 필드 이벤트를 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두 지역 경계선을 넘어다니면서 이벤트 초기화를 하는 건데 만약 이벤트가 이어지지 않는다면 다시 원래 자리로 왔다 갔다 하시면 금방 이벤트가 생기시게 됩니다. 사람이 많으면 계속 채널이 바뀔 때마다 렉이 걸리기는 하지만 얻어지는 은화도 많아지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는 15분 정도 반복해서 은화 800개를 모았습니다. 제가 이 사냥 방법을 추천드리는 이유가 세 가지 있는데 첫 번째로 피로도가 덜합니다. 이 방법은 한 지역에서 몬스터들이 저를 향해 달려오기 때문에 맵을 보며 길을 찾을 필요도 없고 그냥 서서 몹을 때려잡으면 됩니다. 두 번째는 사람이 많을수록 좋다입니다. 사람이 많을수록 이벤트 클리어하는 속도도 빨라지고 주변에 플레이어가 있으면 경험치 버프 효과를 받을 수 있어서 경험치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세 번째는 은화를 이용해 특정 부위의 템을 집중적으로 맞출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지금 가장 급하게 맞추고 싶은 부위가 있다면 골동품 상인에게 계속 교환해서 아이템을 맞출 수 있다는 게 엄청나게 큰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끼고 있는 목걸이가 마음에 안 들어서 계속 파밍 중이었는데 당분간 이 방법으로 목걸이를 맞춰보려고 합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꼭 가셔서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